사람은 살면서 기쁜 일도 겪지만 이런 일보다는 슬픈 일이나 어려운 일을 더 많이 겪습니다. 기쁨이라는 감정은 한순간에 지나가지만 슬픔과 어려움은 오랫동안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기 때문이죠. 탤런트 박영규 역시 기쁜 일이 조금 있었다면 슬픈 일이나 어려운 일을 훨씬 더 많이 겪습니다. 미달이 아빠로 유명한 배우 박영규는 결혼을 무려 4번이나 올렸다는 사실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과연 그는 어떻게 자신을 추슬렀을까요? 올해 나이 71세인 박영규는 대한민국의 배우로 1985년 영화 별리를 통해 데뷔했습니다. 어릴 적 수학여행도 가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가정에서 자란 그는 15살 때부터 신문을 돌리며 생계를 이어갔는데 강아지에게 물리기도 하며 불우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어릴 적부터 무대에 서고 싶었던 그는 서울예대에 74학번으로 입학하게 되었고 군대를 다녀온 뒤 제대하고 나서는 대학로로 가서 극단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대학로 소극장에서 소품 정리하는 일부터 시작한 박영규는 매사 최선을 다했지만 그에게 주어진 환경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늘 배고픔에 시달린 끝에 그는 29살에 어린 나이에 폐결핵에 걸리게 됩니다. 제대로 먹지 못해 몸무게가 42kg까지 빠지며 무대에서 기절까지 하게 된 박영규. 그를 위해 대전에 계셨던 어머니까지 올라와 간호를 해줬지만 치료비를 감당할 여력이 되지 않았죠. 아픈 몸이었음에도 박영규는 본인이 직접 책 외판원 일까지 시작하게 됩니다. 폐결핵 투병 도중 같이 연극에서 활동했던 서울예대 후배도 박영규를 극진히 보살펴 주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인연이 되어 그는 그녀와 2년간 열애를 하게 되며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가진 게 없던 박영규에게 처가에서는 반대가 심했고 결국 자취하던 방에 비닐 장롱 하나만 놓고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혼 후 건강을 조금씩 찾게 된 박영규는 다시 연극을 시작하며 1986년에는 MBC 특채 탤런트로도 선발되어 브라운관으로 활동 무대를 옮기게 됩니다. 이후 그는 1988년 MBC 주말 드라마 내일 잊으리를 통해 준수한 외모와 신사적인 이미지로 인기를 얻게 됐으며 밤무대 출연을 위해 카멜레온이라는 노래가 수록된 음반을 발표하면서 하루 12개의 행사에 출연할 정도로 더욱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게 됩니다. 방송에 나가고 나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사정이 확 풀렸습니다. 초록빛 모자를 20일 촬영했는데 당시 돈으로 40만 원을 받았죠. 세상에 내가 이렇게 큰 돈을 벌다니. 버스 앞자리에 앉아서 상의 안주머니 속으로 몰래 손 넣어서 세고 또 세고. 보증금 100만 원 세 살던 시절인데 보증금 거의 절반을 3주 만에 번 거니까요. 당시 처음으로 단기간에 목돈을 거머쥔 박영규의 흥분이 잘 전달되는 것 같네요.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1989년에는 MBC 미니시리즈 당신의 축배에서 당시 최고의 여배우였던 최진실과 로맨스 연기까지 하는 기염을 토하게 됩니다. 그렇게 박영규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집과 차를 살 수 있게 되었고 어려운 가정환경도 크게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제 상황의 호전과는 달리 부부관계는 위기에 처한 상태였는데요. 아이와 엄마는 조기 유학을 원하며 한국의 박영규를 두고 미국으로 함께 떠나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결국 이혼하게 된 박영규는 이후 1997년 3살 연상의 톱 디자이너 최경숙과 재혼하게 되는데요. 1990년대 이후 더 이상 히트작을 내지 못하면서 그의 엄청난 인기는 거품처럼 사그라들던 순간 그는 1998년 순풍산부인과의 미달이 아빠로 출연하며 화려한 재기에 성공하게 됩니다. 순풍산부인과는 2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에게 회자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고 극중 박영규는 처가에 얹혀 사는 무능력한 캐릭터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행복도 잠시 박영규의 아내가 췌장암 진단을 받자 또 한 번의 불행이 닥치게 되었는데요. 병든 아내는 건강할 때도 아내 노릇을 제대로 못했는데 자신이 없어. 마음 편히 투병하고 싶고 당신도 편하게 해주고 싶어 라고 말하며 박영규에게 이혼하자고까지 하게 됩니다. 투병 중인 아내를 간호하면서 금실 좋은 인꼬부부로 소문이 나기도 했던 그는 두 번째 부인과도 3년간의 혼인 생활에 마침표를 찍으며 결국 2001년 이혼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로부터 3년 뒤인 2004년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박영규의 아들이 미국 대륙 횡단 여행을 떠났다가 메릴랜드에서 오토바이 사고로 숨지게 된 것입니다. 고작 22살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등진 아들 소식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 실의에 빠져버린 박영규는 당시 이 세상에 태어난 걸 후회했다 라며 극단적 선택까지 했을 정도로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죽는 것은 스스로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일 뿐 세상을 떠난 아들을 위한 것이 아님을 느끼고 슬픔 속에 겨우 마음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사고가 나기 전에 먼저 출연 계약이 되어 있던 드라마 해신에는 약속을 지키며 꿋꿋이 출연했습니다. 아들의 사고를 모르는 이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그는 프로다운 연기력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 후 친구의 결혼식에서 처음 만났으며 아들의 장례식에도 참석했고 힘들 때마다 자신을 위로해준 세 번째 부인과 결혼하게 됩니다. 2005년 크리스마스 날 극비리에 결혼식을 올린 세 번째 아내는 바로 김수륜으로 지금은 이영애와 결혼한 정우영의 전 부인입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에 방송활동을 접고 아내의 가족이 있던 캐나다로 떠난 박영규는 이후에 필리핀으로 가서 새롭게 골프 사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지인과 파트너십으로 골프 사업에 참여하게 된 그는 한국인 손님을 주 회원으로 사업을 펼칠 계획으로 부부 공동의 일정 지분을 투자하며 36홀 골프장의 예비 CEO로 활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호기롭게 시작했던 사업은 나중에 투자자 간의 투자금과 지분 문제로 의견 조율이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기게 되었고, 그로 인해 골프장 공사 진행이 주춤해지는 등 여러 문제가 잇따라 발생하게 되며 박영규를 또 힘들게 만들게 됩니다. 사업에 2년을 몰두했지만 예기치 않은 여러 문제가 불거지면서 골프장 CEO 자리를 계속 유지할 경우 공인인 박영규의 신뢰도에 문제가 발생할 것이 우려된 그는 고심 끝에 결국 사업에서 손을 떼게 됩니다. 박영규는 2년여 동안의 필리핀 생활을 정리하고 캐나다로 돌아갔지만 결국 세 번째 부인과도 결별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배우로 다시금 복귀를 선언하는데 KBS 사극 정도전에도 캐스팅 명연기를 선보인 그는 그 드라마로 연말에 연기대상 우수상까지 수상하는 쾌거까지 누리게 됩니다. 게다가 지인의 소개로 조그마한 사업하는 비연예인 여성과 만나 크리스마스 날 서울 역삼동 라우마트센터에서 지인들만 초대된 스몰웨딩으로 2020년 네 번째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박영규는 불후의 명곡, 열린음악회 등에 출연해 놀라운 노래 실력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박영규 결혼을 몇 번을 한 거야? 박영규 전처가 많구나. 아들 안타까운 소식이다. 하면 순풍산부인과지. 네 번째 결혼은 오래가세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